총각 때랑 좀 다르게 이렇게 아내에게 뭐 행세까지는 안 하더라도 밖에 나가는 게 자유롭진 않죠.
어. 그렇죠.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어, 어.
제, 저는 이제 특히 좀 골프를 되게 좋아하고 뭐 그래서 이제 제 이제 그 모임이 있는데 또 해남으로 또 골프를 자주 가요.
아.
근데 해남은
음. 멀잖아, 그러면.
해남 멀어.
땅끝 마을이잖아요.
일 박 이 일 가야 돼, 최소.
그래서 이게 이제 어쨌든 가서 일 박을 하고 와야 되니까 제가 혼자 있을 때는 뭐 일 박을 하건 이 박을 하건 전혀 눈치 볼 게 없는데 지금은 이제 아내도 있고 또 제 둘째가 아기가 어리잖아요.
아. 무슨 상관이요. 애기 봐야 되잖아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아내한테 아, 이 해남 골프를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
어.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막 고민을, 고민을 계속해요.
며칠 전부터.
그래서 왜냐면 이제 약속은 한 달 전에 잡히잖아요, 보통.
골프 약속은.
네, 골프 약속은 한 달 전에 잡히는데 이걸 한 달 동안 계속 말을 못 하는 거야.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분위기 보고 있다가 집, 집사람 이제, 예, 집사람 이제 기분 좋을 때 얘기를 해야지 하는데 기분 좋을 때 얘기하려고 그러면 놓쳐요, 자꾸.
일단 이제 분위기를 봐야지. 요때 얘기해야지.
그치,
네.
기분 좋을 때가 많이 없었어 또.
그치. 어.
네, 그래서 막 정말 임박해서 하루 이틀 남겨놓고 이제 딱 여보, 나 그 형님이랑 이렇게 이렇게 우리 모임 이렇게 해가지고 해남을 가, 가, 가야 되는데 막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면 갔다 와!
<laughs> 어. 어. 아.
이러는 거예요.
쿨하게.
쿨하다.
너무너무 허무하게.
간단하다. 어.
오.
그래서 어, 어, 그래, 갔다 올게 <laughs> 이제 막 이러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저를 이해를 많이 해주는 편인데 다만 이제 제 스스로가 결혼을 했고 아내가 있고 아이가 있으니까 밖에서 이렇게 그 술자리를 갔다가도 아, 이제 들어가야 돼.
어. 어. 그치. 그치. 어.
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남성 구십오 퍼센트가 다 이래.
그러니까 네. 네.
아니, 그쵸. 여자들도 똑같아요.
그렇죠.
근데
여자도
여자들은 그렇다고 갑자기
다 이렇진
마찬가지죠.
뭐.
네.
않, 그러니까 오 퍼센트 중에
오 퍼센트 이게 아니라 지금
여기 있잖아, 오 퍼센트.
송진우 씨는 그,
오 퍼센트.
아니, 지금 심지어 총각이잖아요.
어,
저요?
실제로 생활로는. 아니, 지금 심지어 총각이잖아요.
어. 저요?
실제로 생활로는. 왜냐면 아내가 지금 일본에 가 계셔서.
아유, 다, 다 하시네.
예.
지금 와이프가 그 출산을, 아, 제가 국제부부, 한일 부부예요.
어, 어, 일본 분.
네, 그래서 네, 지금 뭐 출산이랑 뭐 이런 것 때문에 친정에서 아기를 낳느라고 지금 한 오 개월, 육 개월 동안 혼자 지내고 있어요.
예. 얼굴 너무 좋잖아, 얼굴이 지금. <laughs>
아, 근데 사실 어, 와이프가 아무래도 이제 친정이 멀다 보니까 한번 가면은 뭐 최소 한 달, 뭐 두 달, 이렇게 뭐 길면 좀 세 달. 왜, 왜 이렇게 부러워요, 형님?
오. 아니, 부러운 거 아니야?
아니, 옆에서,
그 뭐야, 우아는 뭐야, 놀라움이야?
그 우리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 달씩 갈 수
옆에서 뭐 주임사는,
우리 남자들은 아내들이 친정 간다 하면 그렇게 좋다?
있을까? 그 궁금해요. 네.
어.
그냥
근데 이게
예.
좋아, 그냥.
맨날 저도 이제 육아하고 일하고 또 이제 타지에서 온 사람 또 케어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 그 일 년 중에 그날만 항상 손꼽아 기다렸죠. 그랬는데 이게 저만 기다린 게 아니라 제 주변 사람들 있잖아요. 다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면은 연락이 엄청나게 와요.
맞아, 맞아,
아, 무슨,
아, 아
맞아.
진우,
집에
진우 총각 시즌.
어, 맞아.
어?
어, 시즌 비시즌처럼.
그렇지, 그렇지.
네. 예. 그래가지고 그때마다 이제 약속이 막 잡히는데 사실 노는 것도 한계가 있죠.
맞아.
맞아요.
솔직히 이 주 이렇게 놀, 놀다 보면은 힘들어요.
지겨워. 지겨워.
그립지, 그리워 또.
힘들고 가, 가족이 보고 싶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지금 빨리 왔으면 좋겠어, 미나님.
어야.
아유, 마음에 길게
친구들, 친구들 얘기, 친구들 얘기를
훈훈해, 훈훈해, 훈훈해.
얘기하다.
들으면
잘했어.
예, 예, 예.
연배가 좀 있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나 뭐 우리보다 좀 어린들은 얘기를 들어보면 일주일에서 열흘이 딱 좋대요.
아, 아.
아, 헤어져 있는 게?
그 다음부터는 불편하대.
어.
아내가 없으면.
뭔가가, 예, 뭔가가 불편하대.
어.
어, 보고 싶다가 아니라 불편해서 너무 싫어.
그러니까 뭐, 아, 그러니까 그건 나이 먹으면 그렇게 되니까 뭔가를 해줘라고 말하고 싶은데 아, 없지.
보고 싫어, 불편해서.
아, 그럼 이건 내가 해야지.
어. 그럼.
뭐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그리운 것도 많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정말 불편하네요.
근데 저, 예, 전문가 입장에서는 어떠세요?
습관이 습관 일종의.
이 총각 앵세.
전문가.
네.
근데 막상 이래도 내일 이제 오는 날짜가 되면 그것도 싫어요.
네. 아, 스트레스야 또 와.
아, 그것도 내일 그렇게 기다리다가도
결혼 왜
기다리다가도.
내일 온다 그러면 어, 막 이런
했니?
더, 더 있으라 그럴 거.
생각도 들어요.
저도 지금 날짜 정해졌거든요, 오늘.
그쵸?
저도 지금 날짜 정해졌거든요, 오늘.
그쵸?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더 놀아야, 더 놀아야 돼.
날짜 정해졌는데 이게 얼마 안 남았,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이제.
초조해, 초조해.
예, 이게 막판 스파트를 해야 되나, 좀 이제.
어떻게 잘 보내야.
몸은 조금 이제 힘들긴 한데 막판 스파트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긴 들더라고요.
그치, 그치. 서영 마담님이?
저는 저희 남편이 한, 그러니까 좀 약간 지금 말씀하시는 거에 제가 좀 약간 반대쪽인 것 같아요.
어,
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있다.
어.
그러니까 저는 어디 이제 갔다가 저를 이제 저희 남편이 이제 친구들하고 여행 가.
음.
가고 쌍둥이 키우느라고 좀 힘들기도 하고 이제 바쁘기도 하니까 나는 그게 굉장히 이제 고맙다고 어.
힘드니까. 어.
정말 저 사람이 자기를 헌신하면서 나를 저렇게 보내주고 너무 고맙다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그게 아니었나 봐.
그 뭐.
내가 가 있는 동안 자기가 너무 편했었나 봐.
휴가지, 휴가.
아, 그러네.
그랬었나 봐. 그러니까 어 다음에 또 언제 갈 거야? 언니들하고 언제 다음에 또 가?
어, 어.
어디도 가고 이박 삼 일, 삼박 사일은 가야지 막 이랬거든요.
어, 어. 아니, 근데 쌍둥이 두고 가잖아요.
쌍둥이를 두고 가요.
그런데도,
그러면은, 아니, 그러면은
두고
그런데도
그분이 진,
가는데 두고 가도 이제 뭐 자기가 다 케어하고 뭐 이러진 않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건 있지만, 예.
네. 근데 예전에는 그 저희 남편이 처음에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연애할 때 어, 저희 남편의 귀가 시간이 정말 매일 밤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였어요.
와.
어우구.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매일 밤?
매일 밤.
뭐 이렇게 늦게 들어오지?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체력이
결혼을 했는데
뭐 동대문 시장에서 일하세요.
장난이야.
하는데.
아니요, 그게 아니라 만약에 이제 뭐 연말이 되거나 그러면 송년회가 저녁 자리가 하루에 한 개 있는 게 아니라 저녁 자리가 하루에 세 개.
왜, 왜 그렇게까지?
어머, 난 죽었겠다.
어,
뭐 두 탕,
어.
두 탕씩 뛰고, 어.
세 탕 뭐 이렇게 그게 일주일에 그러니까 일주일에 저녁 자리가 최소 열 개인 거예요. 음. 저녁 자리가 최소 열 개인 거예요. 음. 일, 칠 일에 저녁 자리가 열 개였어요.
두 탕씩 뛰고 그러면.
네. 그래서 한 삼, 사일쯤, 아니 삼, 사 개월쯤 지났을 때 제가 딱 한마디 했어요. 너 이러면 죽어.
어.
아, 그게 뭐예요?
아니 아니 아니.
주고 나한테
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거는 너 혼자 살 때에 싱글일 때에 하는 행동이지 음. 결혼해서 계속 이러면 이거 어떻게 가정이 이루어질 수 있겠냐. 그래서 결혼을 하자고 하면서 이제 조건을 저희 남편이 이제 서로 이제 딜을 했어요. 음. 저녁 삼 회, 주중 삼 회로 하겠다. 그리고 저녁에 이제 열두 시 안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일어난다.
음.
어.
그래갖고 지금 저희 남편이 별명이 친구들 사이에 신데렐라가 됐어요.
열두 시가 되면 일어나니까.
열두 시가 되면 무슨 일이 있어도 일어나니까. 그래서 이제 그 주변에 이제 친구분들의 그 아내분들이 나중에 저희 남편을 만난다 그러면 먹어라. 아무리 늦어도 열두 시면 끝나니까. 음, 그렇게 됐다고.
아까 뭐 이렇게 골프 얘기 다 하는 것처럼 모든 사생활을 부부는 다 공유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사실 저희 남편이
어?
뭘 먹는지까지 얘기를 해서 제가 안 궁금하다.
아, 남편이.
왜냐면 저는 진짜 안 궁금하거든요.
아니 제가 제가 그러거든요.
예.
제가 밖에 나가거나 이러면 진짜 전화가 한 통화도 안 와요.
어.
제 아내한테 정말 전화가 한 통화도 안 오고 그 뭐 어디 갔는지 물어보지도 않고 누구를 만났는지 물어보지도 않고.
그리고 얘기를 해도 까먹어.
네. 그래요. 근데 이제 오히려 제가
어. 아.
보고를
남편처럼 여보 나 지금 오늘도 나, 나 지금 어디 나왔어 뭐 지우 뭐 보내 뭐 이러고 이렇게 제가 다 보고를 해요.
어.
그랬더니 그만 보내.
어.
근데 그게 저렇게 남편이 먼저 자진 보고를 해주니까 와이프가 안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안 물어보는 건가?
네, 그거
아니 근데 그게
한 가지 알아놔야 되는 게
네.
네.
뭐냐면 정말 혹시 그럴 때가 있을 거예요.
어떨
뭐 여자 후배라든지 아니면 약간의 어떤 뭐 좋은 감정을 가진 여성이랑 둘이 밥 먹는 날이 생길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내 기억이요?
아, 사귀진 않지만 그냥 저녁 식사 자리?
아니, 우연이라도 그런 기회가 생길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내가 그런 기억이 있거든.
아 네.
내 와이프도 전화 한 번도 안 해.
그 그때 해요?
딱 그때 전화 와.
어.
귀신같이 알아.
생기라고 지금 저주 퍼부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런 일이 있다고. 그러니까 방심하지 말라고.
어. 아.
그러니까 전혀 아무 생각 없이.
아, 감사합니다, 팀. 예.
아니 근데 이게 정말 이거 어떨 때 보면 이게 아, 내 아내 고도의 전략인가 이런 생각이 또 드는 게 아니 저녁에 전화를 안 하니까 오히려 제가 막 들썩들썩 하는 거예요.
슬슬 불게 만드는. 어.
오, 본인이 불안해.
어, 집에 가야 되는데 막 전화해가지고 막 잔소리하면 저도 같이 아 좀 더 이따 갈게 뭐 이렇게 할 텐데 아예 그런 걸 안 하니까 제가 막 오히려 일찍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말을 어. 안 하면 아예 새벽에 와.
에?
아예 새벽에 와.
에?
아, 아, 이분도 또 더, 더 세네.
그건 무슨
더 고수야, 더 고수.
아니 신혼인데 새벽에 들어온다고?
그래서 내가 그 다음에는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이제 그때는 정말 내가 가만히 안 있어. 그러니까 지금은 눈치를 보거든요. 근데 이렇게 말을 안 하고 기준 씨처럼 알아서 아, 그럼 전화도 안 오는데 가야지 가야지 그러면 절대 안 하지.
음.
이거 안 하니까 여섯 시 반에 오는데 어떻게 안 해.
그치. 사람 따라 틀린 거지.
그러니까 좀 그렇긴 하다. 예.
나이가 이제 저랑 비슷하잖아요.
네.
네.
우리 나이 또래 그렇게 술 먹는 사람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즘은 그렇게
그럼 뭐 왜 술을 안 먹었다고?
체력이 체력이 안 떨어져요.
아니, 그러니까 건강하신
체력이.
아, 건강하라고?
요즘은 그렇게 늦게까지.
아, 아,
건강하신 거야, 진짜.
어. 아, 이거 저 기쁜 소식이네요.
기뻐해라. 어. 기뻐요, 기뻐해라.
다른 분들은 죽어나가는데 <laughs> 이분은
어. 어.
건강하신 거야.
아니 근데.
건강하셔서 새벽까지 술을 드실 수 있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